양과장이 찾아줄게요. 당신에게 딱 맞는 집 신축빌라 분양이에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양과장에게 전화해요.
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오늘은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3룸 복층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신축빌라 찾아주는 전문가 양과장 믿고 맡길 수 있는 집,
복층에 거실과 방, 화장실이 있어서 별도로 활용하기 좋은 빌라였습니다.
안산 화성 수원 부천, 당신의 새로운 시작 여기서.
서해선인 선부역이 걸어서 10분 거리로 전철을 이용하기 쉬운 역세권 위치였는데요. 안산 시내와 오이도로 향하는 버스 노선이 많아서 버스편도 좋았습니다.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
중심 상업지 생활권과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도보 통학할 수 있는 입지로 만족도가 높았는데요.
모두 찾아줄 수 있어. 양과장에게 전화해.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해선 중에 가장 활발하게 이용되고 있는 선부역이 걸어서 10분이 안 걸리는 위치였는데요.
지금 바로 전화해.
전철을 이용하기 쉽고 안산 시내와 오이도로 가는 버스 노선도 많아서 버스로 출퇴근하기도 좋은 위치였습니다. 선부광장 인프라가 굉장히 발달해 있었는데요. 다농마트를 비롯한 대형마트, 은행들, 대형 병원, 다양한 생활상가와 음식점들이 모두 모여 있어 오랫동안 생활하기 좋은 생활권이었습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가까워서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학세권 위치였는데요. 주차장과 엘리베이터가 갖추어져 있어 편리했습니다. 거실과 주방, 방이 2개, 가족 욕실, 테라스가 있는 단층과 거실과 큰 방, 화장실이 있는 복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호실이었는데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복층이 있어 만족도가 높은 집이었습니다. 교통 좋고 생활권 좋고 학세권 입지인 역세권 3룸 복층 신축빌라였는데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꿈꾸는 미래의 집, 양과장 믿고 맡긴다면 행복이 가득한 그곳에 당신을 안내할 거야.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 모두 찾아줄 수 있어. 양과장에게 전화해. 지금 바로 전화해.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 모두 찾아줄 수 있어. 양과장에게 전화해. 지금 바로 전화해.
궁금한 거 해결해 줄 사람이 양과장 행복한 집 만들 사람. 고민하지 말고 연락해. 편안한 우리 집 기다리네.
나에게 맞는 신축빌라 모두.